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네, 저희가 상암에서 앵콜 공연 2회가 끝났습니다.
예!
Thank you, thank you.
네, 저희는 지금 거의 5분 직후입니다.
잘 되고 있나요?
5분 직후.
네.
터지긴 해.
일단 들어가지면
나와요? 자, 캐럿들 들어오세요.
나와.
와우.
와우.
원래 저희가 사실 제 데이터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서 그래도 할 수 있는 최선의 상황을 해서 지금 켰습니다.
여기가 데이터가 잘 안 돼서
네, 맞아요.
저희가 이제 또 내일 앨범이 나오잖아요.
앨범 나오죠.
마에스트로 정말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차근차근 또 마에스트로 뮤직비디오도 내일 보실 거고 차근차근 유닛 뮤직비디오도 이제 보게 되실 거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네.
진짜 다 잘 나왔어요.
진짜 기대해주세요. 너무 잘 나왔어요.
그리고 또 오늘 돌아가시는 길에 또 굉장히 또 이제 차가 많이 막히고 또 교통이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조심히 다들 네, 귀가
안전 귀가.
천천히.
도로로 꼭 다니지 말고 다 인도로 잘해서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캐럿들 다들 잘했어요. 콘서트 너무 재밌었다.
다행이다. 진짜 우리도 너무 좋았어요.
저희 진짜 캐럿들이랑 앵콜 하고 싶었었잖아요.
맞아요.
이번에 앵콜하게 돼서 너무 좋아요.
맞아요. 앵콜 콘서트 저희 진짜 너무 하고 싶어서 했는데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자, 버논이는 어땠습니까?
진짜 하고 싶은 했다.
네.
정말 정말 온몸을 불사지른 기분이었습니다.
네.
함께 그 상암 월드컵 경기장 굉장히 좀 모두에게 의미 있는 그런 경기장인 것 같은데 네, 이거를 이뤄주신 캐럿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야,
캐럿들 없었으면 뭐 진짜.
네.
네, 진짜 무대를 보는데, 그러니까 관객석을 보는데 한 분 한 분 다 꽉꽉 채워주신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그것만으로도 감동인데 우리 캐럿분들의 함성과 그런 따라 부르는 몸짓, 손짓 그런 것들이 정말 저희를 많이 감동시켰고 앞으로 또 네.
캐럿분들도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캐럿분들이 너무 잘 보였잖아요.
맞아요, 잘 보였어요.
그래서 가까이서 너무 잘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많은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준이가 한마디 해!
저는 여러분의 뛰는 모습이 보면서 저도 기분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마지막 사실 그 뛸 때 뒤에서 우지랑 민규 얘기하는 거 듣고 그쪽도 한번 갈까요 얘기하다가 나도 원래 뛰다가 뛸까 말까 생각하다가 그냥 여러분 그 뛰는 모습 보고 같이 뛰어야겠다.
야,
명호도 한마디 해!
오, 저는 정말 이렇게 계속 멘트 할 때도 얘기했는데 정말 감동이었고 이렇게 저를 쳐다보니까
좋아서 그래요, 좋아서.
좀 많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우리 세븐틴도 그렇고 우리 캐럿들도 그렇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미래 아주 기대됩니다.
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원우 한마디 하고 끝낼게요.
열심히 잘해줘서 너무 좋고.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몸이랑 목이 나가가지고 아까 지금 약간 영혼이 나가 있었는데.
한마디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일단 다들 즐기고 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컴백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마에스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Follow again.
Follow again.